박상현 선수 하면은 지난 시즌에 평균 타수 1위, 상금왕, 거기에 뭐 200개 대회 이상을 출전하기도 했고 개인에게도 참 뜻깊은 순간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요. 그래서 모아봤습니다. 2023 시즌 KPGA 코리안 투어를 빛낸 박상현 선수의 활약상을 영상으로 만들어봤는데요. 지금 바로 그 영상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대회를 빼놓을 수가 없죠.
네. 그렇죠.
제네시스 챔피언십, 인천 송도에 위치한 잭니클라우스 골프클럽 코리아에서 대회가 열렸는데 임성재, 박상현, 배용준 선수가 함께 마지막 날 플레이하기도 했고 이 세 선수가 공교롭게도 같이 연장 승부에 들어갔어요.
네.
지금 연장 첫 번째 홀, 파5 18번 홀의 박상현 선수인데요. 지금 이전에 임성재 선수의 어프로치가 조금 많이 지나가는 모습을 본 이후였고 박상현 선수 입장에서도 약간 좀 노렸다라는 이미지는 있었는데 이때 당시 생각은 어땠어요?
네. 뭐 버디로 승부를 볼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무조건 이글을 해야지 우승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짧게 치는 것보다는 무조건 지나가게 쳐서 오르막 퍼팅이라도 버디 퍼팅을 남기자라는 생각으로 어프로치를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그리고 배용준 선수가 굉장히 가까이 붙였을 때는 또 어떠셨는지도 궁금해요.
이제는 둘 다 임성재 선수랑 저랑 이제 버디를 넣어야지만 두 번째 연장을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저 버디 퍼팅을 생각을 계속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특히 임성재 선수는 정규 라운드 마지막 홀에서 기회가 왔는데 아쉽게 한번 놓친 상황이고 이 버디 펫을 넣어야지만 연장 두 번째 홀로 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네.
자, 저기서 여기서의 생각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정말 저렇게 훌륭한 선수인데 제 선배의 배려, 그 마음이 너무 저는 정말 정말 괜히 PGA를 뛰는 선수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이렇게 되면서 임성재 선수는 탈락을 하게 된 상황이고 여기서 박상현 선수가 넣어야지만 다시 연장 승부 들어가지 않으면 배용준 선수의 우승으로 끝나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이때 라인은 어땠나요?
그렇죠.
살짝 훅 라이어가지고 우측 끝 정도만 보고 치면 되겠다 싶어서 이 주 때 퍼팅이 너무 좋아서 뭐 떨리고 그런 건 없었어요. 네.
자신
와.
네.
있게. 자, 이렇게 승부사다운 모습으로 또 성공을 시켰네요.
네, 이렇게 되면서 이제 박상현 선수와 배용준 선수가 연장 두 번째 홀 승부를 하게 됐는데 사실 이 파5 18번 홀의 경우에는 티샷이 굉장히 중요한 홀이잖아요.
네.
그때 좀 티샷은 어떤 식으로 좀 신경을 썼나요?
바람 자체가 two on이 충분히 될 수 있는 그런 바람이기 때문에 이거는 세게 칠 필요 없이 그냥 페어웨이만 지키자. 그래서 탄도를 좀 많이 낮췄어요. 낮춘 상태에서 쳤는데 어떻게 운이 좋게끔 맨홀이 아니라 맨홀 뒤에 있는 올라와 있는 거기 내리막에 맞아서 런까지도 한 30m 정도 런이 생겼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바로 그 결과의 영상 장면 계속해서 만나보시죠. 박상현 선수가 말씀해 주신 대로 그 티샷이 페어웨이를 지켰는데 평소 보내는 거리보다도 안전하게 쳤음에도 상당히 많은 거리가 지금 나가 있는 상황이고 이때 당시에 배용준 선수의 라인은 또 안 좋았습니다.
네.
네. 저 같았으면 레이업을 하고 쳤을 텐데 역시 젊은 패기에답게 와, 저거를 그냥 바로 핀으로
아. <laughs>
치더라고요. 네.
하지만 결과는 그린에 올리지 못하면서 2022년 신인왕 배용준 선수 상당히 좀 아쉬운 표정을 짓고 있었고 반대로 박상현 선수는 클럽 선택을 좀 고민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
네, 지금 두 번째 연장했을 때는 핀 포지션을 바뀌었어요. 바뀌다 보니까 길게 치는 것보다는 좀 짧게 쳐서 어프로치 하는 게 더 좋을 거란 생각으로 핀 엣지까지 거리가 198m, 핀까지 거리가 213m였는데 4번을 쳤던 게 정말 제대로 맞아서 저렇게 엣지를 맞고 원바운스로 올라갔던 게 저렇게 또 엄청난 이글 퍼팅을 남겨놨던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아, 진짜 다시 봐도 말도 안 되는 샷이네요.
와,
아까 설명해 주셨던 그 4번 아이언샷.
네. 네.
저 이제 그린에 올라갔을 때 거리를 점점 더 걸어가면서 이제 확인을 하잖아요.
네네. 네.
그때 기분은 솔직하게 좀 어땠습니까?
제가 한국 통상 12승을 하고 해외 투어 2승을 했는데 우승을 그래도 보통 선수보다 많이 해왔지만 장갑을 벗어야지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 때만 해도 우승이라고 생각보다는 그냥 끝까지 야, 아직 우승 아니다.
음. 네. 음.
끝까지 긴장 늦추지 말고 쳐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어어.
왜냐면 배용준 선수가 워낙 벙커샷에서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긴장을 늦추지 않고 계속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네. <laughs>
바로 이제 그 우승까지 이어가는 장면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laughs>
지금 말씀하신 대로 박상현 선수가 확실히 좀 유리한 상황이었고 배용준 선수는 버디 펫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버디 펫이 살짝 지나갔죠.
자, 이때 기분도 좀 궁금하거든요, 저는.
네, 이때는 거의 아, 이제 100%구나. <laughs> 야, 이제 100% 내 거다.
<laughs> 내 거구나.
네, 내 거구나 생각을 하고 쳤는데 저쪽에서 또 캐디가 계속 자기가 긴장했는지 저한테 물을 계속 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야, 물을 왜 이렇게 줘?
<laughs>
그러니까 어차피 물 맞을 건데 그냥 드세요. <laughs> 했는데 저렇게 또 좋은 결과로 또 이글로 또 마무리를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다시 보는 이글퍼.
바로 그 이글이 이렇게 들어가는 순간이에요.
네.
아, 너무너무 짜릿합니다. 다시 봐도.
저 세레모니, 예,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멋있었죠.
지금 이 영상을 다시 보니까 좀 느낌이 어떠신가요?
아직 뭐 몇 개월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화면을 보니까 정말 저번 주에 우승한 것처럼 아직도 설레이고 기쁩니다.
아.
네.